쿠플 단가가 또 떨어졌다고 하죠. 자, 보면 <laughs> 이게 지금의 단가로 보면 되는 건데, 야, 거의 다 2,000원대야. 또 이런 것까지 나왔어. 이제 쿠팡 플러스 또 리워드 등급제를 시작하겠다는 얘기입니다. 제가 지금 이 영상 촬영을 12월 3일에 하고 있거든요. 그러니까 오늘부터 시행을 한다는 겁니다. 여기 보면 자, 협력사 리워드 프로그램이 시작됩니다. 이게 쭉 보면 매주 리워드 받고 매월 추가 리워드까지, 그리고 여기 뭐 뽑아서 이렇게 목돈을 좀 주는 것 같고요. 포인트 달성 시. 자, 그러니까 이거를 지금 가만히 보니까 우리가 왜 쿠팡에서 리워드 받는 것처럼 퍼센테이지로 추가로 받는 것도 받고, 그리고 높은 등급제가 달성이 되면 이 지사에게 이제 한 월 최대 300만 원까지 이렇게 챙겨준다고 하는 것 같아요. 자, 근데 이제 문제는 <laughs> 이렇게 보고 와, 이거 뭘 많이 주네, 자꾸 뭔가를 주네, 여러분들 이렇게 생각하시면 진짜 안 되는 겁니다. 자, 왜냐하면 플러스에 가입한 이상 이제 방금 전에 말했던 이 떨어진 저단가, 이걸 무조건 수행을 해야 하잖아요. 2,000원대 콜을 거절 없이 타는 것도 사실 좀 어이가 없는데, 게다가 등급제까지 넣어서 이제 완전한 통제 중에 통제를 하겠다고 이제 공표를 한 거예요, 여러분들. 진짜 격하게 말하면 완전 옴싹달싹도 못하게 만들어 놓은 다음에 그냥 눈 가리고 야 그냥 콜 받고 가, 이렇게 말하는 거랑 똑같은 거잖아요. 자, 여기서 잊으면 안 되는 게 여러분들, 우리는 플랫폼 노동자입니다. 플랫폼 노동은 지휘 통제를 받으면 안 돼요. 그러니까 성과제라는 이름으로 너무 강력한 통제를 받고 있다는 걸 아예 모르고 있는 분들이 참 많은 것 같아요.